이 이진 부동소수점 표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간략히 정리를 해드리면 75.6875다 이거야. 어? 이걸 이진수로 바꾸니까 지금 1 0 0 1 0 1 1.1011이 됐다 이 말이죠. 그죠? 자, 그럼 요거를 항상 맨 앞이 1.5 곱하기 2의 몇 승 이제 이렇게 만들고 싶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들어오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6이 되는 거야, 6. 그 다음에 나머지 여기는 1.001, 011, 1011. 여기가 이게 뭐가 되냐면 이게 가수가 되겠다. 가수. 요걸 23비트로 맞춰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니까 여기다가 13개의 0을 더 붙여주겠지. 13개의 0을 이렇게 붙여줘야 되고. 그 다음에 요 지수승은 2의 6승에다가 6, 6, 6에다가 127을 더합니다. 그러면 이게 얼마야? 133이 되겠죠. 그죠? 근데 이제 계산하는 것도 여기 보시면 이제 127이 0, 1, 1, 1, 1, 1 여기다가 이걸 더하니까 계속 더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128 더하기 6 빼기 1 이제 이렇게 계산해요. 그럼 맞잖아. 그럼 요게 이제 5가 되니까 1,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이거에다가 5니까 뭐가 돼요? 0, 0, 0, 0, 0, 1, 0, 1 이렇게 되지, 그지? 그러면 1, 0, 0, 0, 0, 1, 0, 1 이제 요게 지수가 되는 거다. 8비트일 경우에 가수는 23비트, 부호는 1. 꼭 정리를 하셔야 되겠어요. 자, 그럼 마이너스 2일 경우에 요 앞에 마이너스는 음수기 때문에 부호 비트가 1이 된다 이거고, 요걸 이제 나눠 보니까 처음에 1이 나올 때까지가 몇 개가 가야 돼요? 하나, 둘, 세 개가 뒤로 가야 되네. 세 개. 그러면 1.1001, 1001, 1001 이제 이렇게 계속 갈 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다가 2의 마이너스 3승이다. 3승. 그러면 127에서 3을 빼야죠. 네, 3을 빼면은 요 두 개 빼면 되니까 0, 1, 1, 1, 1, 1, 0, 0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한번 이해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되게 쉬워졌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요 부분, 요걸 이제 23자리까지 써줘야 됩니다. 23자리까지.
이게 이제 가장 좀 뭐랄까 간편하면서도 정말 작거나 큰 수를 표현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게 되겠다는 거죠. 자, 10진수 14.25를 이진수로 변환해봐라. 자, 14면 어떻게 되나요? 1, 2, 4, 8, 여기 14면은 110이 14고요. 1110 점, 여기가 이제 0.59, 그 다음에 여기가 0.25잖아요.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그럼 요걸 가지고 이제 우리 부동소수점 방법으로 해봐. 이왕 나온 김에. 그러면 하나, 둘, 세 개잖아요. 그러니까 1.11001 이렇게 되는 거고, 요거에 곱하기 2의 몇 승이에요? 3승. 3승이죠. 3승. 자, 그러면 부호는 0이고, 그 다음에 지수가 얼마예요? 3. 3이니까 127을 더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128에다가 2만 더해주면 되죠. 이렇게. 어? 그러면 이제 1, 0, 0, 0, 0, 0, 1, 0이 되겠고, 여기 지수 부분. 그다음에 가수 부분 어떻게 되겠어요? 요거. 요 뒤에다가 1, 1, 0, 0, 1. 이게 총 23자리가 돼야 되니까 여기다 0을 23자리가 되도록 맞추면 되겠다 하는 겁니다. 자, 십진법으로 한 자릿수를 나타내려면 이진법으로 최소한 몇 개의 비트가 돼야 되냐. 이게 이제 4비트라는 건데, 자, 한 비트 가지고는 0 아니면 1, 두 개잖아요. 그죠? 두 개면은 0, 1, 2, 3. 3까지 표현할 수 있죠. 세 비트면은 2의 3승에서 8까지 갈 수 있어요. 이 8까지 간다는 얘기는 뭐냐면 0, 0, 0, 0, 0, 1, 0, 1, 0 이렇게 쭉 가서 1, 1, 1까지. 여기가 0이고 요게 7까지 해서 8자리를 만들 수 있다. 근데 우리는 10진법으로 갈래다 보니까 뭐가 있어야 되냐면 9도 있어야 되고 10도 있어야 돼. 그러다니까 4비트가 있어야 되고요. 자, 4비트니까 1, 0, 0, 0이 8이잖아요. 8. 1, 0, 0, 1이 9예요. 나머지 1, 0, 1, 0 이건 10인데 이건 10진수에서 안 써요. 그러니까 요 두 개만 쓰는 거고 나머지는 이제 우리가 뒤에 배우겠지만 이제 don't care 조건이 되는 거지. 응? 8개. 그 다음에 5자리의 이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10진수로 나타내봐라. 이건 이제 우리가 공부하는 입장에서 한번 더 해봅시다.
다섯 자리야, 다섯 자리. 그러면 1, 여기 이제 다섯 자리라고 했잖아요. 둘, 셋, 넷, 다섯. 그럼 얘가 1, 2, 4, 8, 16이잖아요. 그러면 요 앞자리가 이제 32, 요까지 봐달라 이거죠. 우리가 다섯 자리로 나타낼 수 있는 제일 큰 수는 32에서 하나를 뺀 31이 되겠지, 그지? 이제 그래서 요거 이제 뭐라 그래야 되나, 이거 참조하려고 하나 만들어 본 거다. 항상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좀 편하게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6진수, 16진수 3CB8을 이진수로 변환해라. 그럼 요 3을 우리 이진수로 표현하면 0011이잖아요. 그죠? 0011. 자, C는 A가 10이에요. 10, 1010, 10. B가 11이에요. 1011. C가 12죠. 1100. D가 13이고요. 1101. E가 14고요. 1110. F가 15입니다. 1111. 응? 이렇게. 자, 그럼 C니까 C는 얼마야? 1100. 1100이 되겠습니다. 1100 이렇게 하겠네요. 자, 그 다음에 B는 뭐야? 1011, 1011 이렇게 갈 테고 8은 1000이다. 이거 자꾸 연습을 해서 이진수가 자꾸 이제 익숙해져야 돼. 16진수에서 이제 이진수로, 또 이진수에서 16진수로 이렇게 자꾸 연습해 봐야 됩니다. 요것도 이제 왜 해놨냐면 많이 써요. 자, FF는 10진수로는 얼마냐 이렇게 되는데, 이게 지금 16진수를 우선 이진수로 표현을 해보면 이 F가 1111이잖아요. 그죠? 뒤에 거가 1111이에요. 자, 이게 이진수로 이만큼이 10진수로는 얼마냐 지금 이렇게 물어보는 거잖아요. 이것도 익숙해지기 위해서 이거 자꾸 써봐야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1, 2, 4, 8, 16, 32, 64, 128, 다음에 256이죠. 그죠? 그러니까 256에서 하나 작은 255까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몇 비트야? 8비트 가지고 0부터 만들어낼 수 있는 가장 큰 수가 이제 255까지라는 거죠. 결국은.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연산 결과로 옳은 것은 단수의 표현은 2의 보수다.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걸 이제, 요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지금 풀어볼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제 풀어볼 수가 있는데, 우선 얘가 얼마인가 한번 보자고요. 요거의 2의 보수를 구해보면, 0, 1, 0, 1, 0, 1이 되겠죠. 그죠? 왜냐면 이게 음수란 말이에요. 음수. 이게 얼마냐면 1, 2, 4, 8, 16, 응? 16, 4, 1이니까 21이야. 그러니까 요게 뜻하는 게 지금 마이너스 21이고요. 그 다음에 요걸 뜻하는 게 요게 얼마냐면 0, 1, 1, 0, 1, 0이죠. 그죠? 요 끝에 요거만 살려야 되니까. 그러면 1, 2, 4, 8, 16 하니까 16에다 8 더하고 2 더하니까 이게 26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이 문제가 마이너스 21에서 마이너스 26을 빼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이게 5란 말이야. 5. 5니까 여기서 나타나는 답이 5가 나와야 되겠죠. 5, 5. 답은 이제 이건데, 이걸 이제 우리는 이렇게 풀면 안 되겠지. 왜냐면 아무래도 좀 배운 대로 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1, 0, 1, 0, 1, 1에서 얘를 빼라는 거는 2의 보수를 더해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그럼 요거의 2의 보수가 얼마냐면 0, 1, 1, 0, 1, 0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빼기 연산이 2의 보수를 더하는 더하기 연산으로 바뀌었다. 지금 여러분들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다음 1하고 0하고 1, 0, 1하고 1하고 0 하나 올라가죠. 하나 올라가니까 1. 1하고 1은 어떻게 되나요? 0, 하나 올라가고 0, 하나 올라가고 0, 1이 올라가요. 자, 이거는 버립니다. 이걸 버림. 왜 버린다고? 왜? 왜 버리냐면 여기서 2의 보수로 만드는 과정에서 요 놈을 빌려왔어요. 가져왔다고. 2의 보수가 되는 상황에서 이걸 가져왔기 때문에 이걸 버려. 그래서 이제 답은 요게 됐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는 거고요. 어리석게 이제 그러신 분도 있을 텐데, 이제 이게 전반적으로 2의 보수 연산이 이렇다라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 이 문제의 의미가 이렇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요런 부분들이 이제 자꾸 나와요. 2의 보수 연산일 경우에는 자리 올림이 나온 경우에 버려요. 버리고, 또 나오겠지만 1의 보수 연산인 경우에 이렇게 자리 올림이라면 이걸 얘를 더해줘. 1의 보수인 경우에. 왜 그러냐면은 지금 2의 보수를 만들 때는 이런 상태 8자리 이 상태가 되는 거죠. 둘, 넷, 여섯, 아홉, 아홉 자리네. 요거 여기서 이제 더했을 때 이게 되는 놈을 말하는 거잖아요. 근데 1의 보수인 경우는 뭐야? 더했을 때 이렇게 되는 놈을 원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거하고 이거하고 차이가 얼마나 와? 1 차이 난다고. 1, 1, 1. 어? 그래서 1을 더해줘야 돼. 자, 아이고 어렵다 하시는 분들 좀 계산해 보시면서 이해해 보시면 좋겠어요. 다음에 16진수로 다음 식을 해봐라. 1A 1D에서 빼기를 F9F를 빼봐라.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이 16진수로 계산할 때. 그러면 우리 아까 A, B, C, D, E, F 이렇게 됐잖아요. 그죠? 요거 10, 11, 12, 13, 14, 15. 어? 그럼 D가 얼마냐면 이 D가 이게 13이란 말이야. 근데 이게 여기서 빼는 거예요. 그래서 15를 빼려니까 못 빼잖아. 어? 못 빼니까 여기서 이 2를 빌려와요. 이렇게 빌려오면 16을 가져온 거랑 마찬가지예요. 16. 응? 16. 요건 자리가 하나 위니까. 그러면 F를 빼고 나면 뭐가 얼마 남아요? 1이 남잖아요. 그러니까 요 D에다가 1을 더해줘야 되겠지. D에서 1 더해주면 영문자 2가 되겠다. 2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2를 빼줬기 때문에 자리가 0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하나를 빼와. 하나를 빼와. 그러면 얘는 이제 9가 되겠죠. 하나 빼줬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쪽으로 하나 넘어주면 얼마가 돼요? 16을 넘겨준 거죠. 그 16에서 9를 빼니까 7이 되겠습니다. 7. 그 다음에 얘는 이제 하나를 빼줬어요. 그러니까 요 1에서 F를 빼면 뭐가 얼마 남아요? 1이 남잖아. 1 남은 걸 요 9에다 더해주니까 다시 A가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거 안 해보던 걸 자꾸 해보려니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1A, 1D, F9, F. 우리가 A, B, C, D, E, F다. 빼는 거다. 자, D에서 F를 못 빼니까 여기서 2를 가져와야 돼. 가져와서 빼면 얼마가 남아요? 플러스 1이 되니까 요게 얼마야? D2가 되겠죠. 2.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있던 1 줬으니까 얘는 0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하나를 가져오면 이 하나를 가져왔다는 게 16을 가져온 거거든. 응? 이 16에서 9를 빼니까 7이 되는 거다.
그러면 얘는 이제 9가 됐죠. 여기서 하나를 뺐으니까. 그럼 여기서 F를 빼면 얼마가 돼요? 플러스 1이 남지. 이 1하고 더하니까 다시 A가 됐다. 자, 이렇게 계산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고정소수점 방식은 이제 어떤 게 고정소수점이에요? 양의, 그러니까 정수를 표현하는 방법인데, 부호를 양 플러스일 때는 0으로 해주고, 음수일 때는 1로 부호 비트를 표현하고, 나머지를 이제 절대값으로 표현하는 방법이 고정소수점 방법이다. 뭐 이게 뭐 다른 설명 중 옳은 건데, 자, 2의 표현 방법에서 0은 플러스 0, 마이너스 0 두 가지겠다. 이건 아니고 1의 보수인 경우에 플러스 0, 마이너스 0이 있고, 이런 고정소수점에서도 부호와 절대값인 여기서도 0이 플러스 0이 있고 마이너스 0이 있을 수 있죠. 그죠? 이런 거. 그 다음에 크게 지수 부분과 가수 부분으로 나눈다는 건 이게 부동소수점이고요. 오늘 부동소수점 방식이 아주 제일 중요한 얘기가 됐다고 그랬고요. 뭐 2의 보수 표현 방법이 1의 보수 표현 방법보다 하드웨어로 구별하기 쉽다. 뭐 하나를 더 해야 되니까 뭐 쉽진 않겠지. 예. 뭐 그리고 결국은 다른 거는 이제 그 고정 소수점하고 관계가 없는 내용들을 지금 설명하고 있다. 자, 부동 소수점, floating point의 데이터의 정규화라는 거는 이제 이런 거죠. 1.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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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의 몇 승 이렇게 나가는 거, 이거. 자, 지수의 가장 오른쪽 숫자가 0이 아니도록 하는 과정. 하더라도 지수는 아니고, 그죠? 자, 지수를 최대한 크게 하는 과정 아니고, 지수를 최대한 작게 하는 과정. 가수의 가장 왼쪽 자리가, 여기가 0이 아닌 숫자. 이건 뭐 이진수니까 0 아니면 1이잖아. 그러니까 1이 오도록 하는 과정 이렇게 해도 되고, 0이 아닌 숫자가 오도록 하는 과정. 이건 뭐 이제 이런 것 때문에 그렇겠죠. 여러분들 아시잖아. 0, 점 00 뭐, 점이 넘었다. 0000.1011 이렇게 돼 있다면 여기 0이니까 0이 아닌 놈까지 갈 거 아니야, 그지? 어? 그래서 여기까지 와야 된다. 가장 왼쪽 숫자가 0이 아닌 숫자가 오도록 하는 과정이 되겠다.
자, 마이너스 13.625를 부동 소수점으로 표현할 때 지수부에 해당하는 값은 얼마냐, 이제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근데 바이어스는 128이고 소수점 아래에 1번째 비트는 저장하지 않는다. 뭐 우선 이거나 이거나 이제 똑같은 문제인데, 우리가 여기서 바이어스가 128이 아니라 127이죠. 그죠? 문제가 약간 조금 뭐 혼란스럽게 돼 있어서. 자, 우선 그럼 이거를 해보는 걸로 해서 우리가 거꾸로 이제 일로 넘어갑시다. 자, 13.625. 자, 우선 마이너스니까 부호 비트는 부호는 1이다. 그러니까 부호는 1이다. 이건 이제 무조건 이렇게 갈 테고. 그 다음에 13.625라고 하는 것은, 자, 이 소수점을 기준으로 1, 2, 4, 8이잖아요. 그러니까 13은 1, 0, 1, 1, 0, 1이 13이 되겠다. 1, 1, 0, 1 점 이렇게 되고, 처음에 625니까 여기가 0.5라고 그랬잖아요. 1. 그 다음에 0.25죠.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0.2, 1.25. 그 다음에 여기가 0.25, 2에, 이게 2의 마이너스 1승, 이게 마이너스 2승, 4분의 1이잖아. 4분의 1이니까 얼마예요? 갑자기 좀 이상해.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얼마냐면, 0.125겠죠. 이거의 반이니까 8분의 1. 그러니까 101이 되겠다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한마디로 마이너스 13.625를 이진수로 나누니까 1101.101이 나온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요거를 일로 옮길래니까 하나, 둘, 셋, 세 개만큼 앞으로 옮겨야지. 그지? 그러니까 1.101101이고 요거에 2의 3승이 되겠다. 3승이면은 0011이지 않아요. 그죠? 3이고 128이 1000 0000 이게 128이잖아. 그죠? 여기다가 2만 더해주면 되지. 여기다가 요 자리만 1로 그러면 1 0 0 0 0 0 1 0이 되겠습니다. 얘가 누구야? 지수가 되겠죠. 요거 지수부. 그 다음에 가수가 나와야죠. 가수는 101로 갔잖아요. 아까 여기 앞으로 오면서 1.101101 가니까 0, 101 10 101101 이렇게 나고 나머지를 이제 영수로 맞춰야 되겠죠. 그죠?
우리 여기서 자, 101번 문제는 바이어스가 128이라고 하면 이렇게 돼야 되죠. 이게 128이죠. 여기다가 3을 더하니까 이제 지수는 이렇게 될 거다. 또 답도 없어. 이게 뭐죠? 1 0 0 0 0 0 1 1이 돼야 되거든. 0 0 1 1. 어디 있어요? 없죠. 그러면은 답은 이게 답이라 그러면 여기가 128이라고 하면 안 되고 이제 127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죠? 여기가 이제 오타다 하는 걸 얘기하고. 자, 다시 한번 합니다. 자, 마이너스 13.625. 요거 이 문제 우리 102번 문제 푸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고, 부호 비트는 1이다. 1, 1, 1. 자, 그 다음에 13.625를 하면 8421, 1101이잖아요. 13이. 그래서 1101 이게 13이고, 그 다음에 0.625는 101 되는 거야. 이게 이제 0.5, 여기가 0.125이기 때문에 이게 0.25고요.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다시 쓰면 1.101101 곱하기 2의 3승이 되겠다. 그럼 이 3은 여기다가는 얼마를 더해줘야 되냐면 127을 더해줘야 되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라 했어요? 128에서 1000 0000 여기다가 3을 더해주지 말고 2를 더해줘라. 0 0 0 0 0 0 1 0을 더해주니까 1 0 0 0 0 0 1 0이 되겠죠. 그죠? 요게 지수 부분이 되겠다. 네, 가수는 요거 101101 101101에다가 동그라미를 이게 몇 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니까 6개. 23비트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23이 되도록 여기를 다 채워야 되겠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그 이진수, 그리고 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물론 부동소수점도 중요하고 이것도 중요하고 또 하나의 중요한 거는 2의 보수, 1의 보수, 이게 뭐 어디다 쓰는 거야, 이거 왜 쓰는 거야, 이거. 이거는 음수를 표현하기 위한 방법이다. 표현 방법이다 하는 거 이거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뭘 또 하나 기억하면 좋겠어요.
이 보수를 쓰면, 보수 연산, 보수를 사용하면 뭐가, 이거의 장점이 뭐예요? 장점. 장점은 마이너스 연산을 플러스 연산으로 하면 돼. 응? 왜냐면 빼기 연산은 요거를 2의 보수로 만들어서 더한 다음에, 예? 1이 나온, 그, 윗 자리 올림 나오는 거는 돌려준다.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이번 주에 배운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아주 잘 정리하셔서 혼동할 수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죠? 그리고 그래야 이제 이 뒤에 디지털 공부를 할 때 원활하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